안녕하세요. 큐아이 과장 박미라입니다. 지금부터 투약 오류 예방을 위한 Five Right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Five Right란 투약 전 정확한 환자, 약물, 용량, 경로, 시간을 확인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럼 이어서 투약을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투약 리스트를 보고 약물 보관 장소에서 약을 꺼냅니다. 약물을 준비하기 전 손위생을 합니다. 정확한 환자, 약물, 용량, 경로, 시간 등을 투약 리스트를 보고 확인합니다. 확인이 완료되면 약물을 안전주사 실무 기준에 맞게 무균술을 준수하여 준비합니다. 약물 준비가 끝나면 준비된 약에 투약 바코드를 부착합니다. 투약 전 환자 확인을 합니다. 환자 확인은 개방형으로 이름을 확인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항생제 투약하겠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미연입니다.
네.
환자 확인을 위해 입원 발지 확인하겠습니다.
투약 바코드와 환자 인식표에 있는 이름, 등록번호가 일치하는지 읽어 이중 확인합니다.
이미영님, 이미영님 일칠공공일구칠칠, 일칠공공일구칠칠 확인했습니다. 주사 부위 확인하겠습니다. 주사 부위 불편하진 않으세요? 네. 네, 항생제 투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투약을 위한 five Right를 준수하여 환자가 안전한 윌스 기념병원을 만들어 가겠습니다.